안녕하세요. 오늘은 혈액형 유전조합 법칙 속 경우의 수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본인의 혈액형을 알고 계시죠? A형, B형, 에이비형, O형 중에 하나일 텐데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사람의 혈액형은 유전이라는 방식으로 부모에게 물려받습니다. 부모에게서 받은 정보를 우리는 유전자형이라고 하고요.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는 표현형이라고 합니다. A형의 유전자형은 에이에이형 또는 에이오형이 있습니다. B형의 유전자는요, 비비형, 비오형이 있습니다. 에이비형의 유전자는 에이비형 하나고요. O형의 유전자는 오오형 하나입니다. 어, 선생님, 에이에이형이 A형인 건 알겠는데 에이오형은 왜 A형인가요? O형은 어디 갔나요? 그 이유는요, A, B, O 이 각각의 유전자에서 A와 B는 O에 대해서 우성이고 A와 B의 사이에서는 우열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A형, B형은 우열관계가 없는 동등하고요. 이 O형에 대해서는 A, B형이 각각 우성입니다. 그래서 A형과 O형이 만나면 A형이 드러나는 거죠. B형과 O형이 만나면 B형이 드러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A형, B형, 에이비형, O형으로 우리 혈액형은 나뉜답니다. 어, 선생님, 저는 저의 유전자형을 모르는데요? 그렇죠. 저도 몰라요. 대다수는 본인의 유전자형을 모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각의 경우의 수를 살펴보고 나의 유전자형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유전자형도 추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가령 예를 한번 볼게요. A형 부모님과 B형 부모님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그 아이가 O형인 거예요. 어? 언뜻 보면 A형과 B형이 만났는데 어떻게 O형이 태어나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 이유는 바로 유전자형이 에이오형과 비오형이었을 가능, 이었기 때문입니다. 에이오형과 비오형이 만나면요, 에이오형의 유전자 A와 비오형의 유전자 B가 만나서 에이비형, 에이오형의 A와 비오의 O형이 만나서 에이오형, 에이오형의 O형 유전자와 비오형의 B형 유전자가 만나서 비오형, 에이오형의 O형과 비오형의 O형의 유전자가 만나서 오호형, 이렇게 태어날 가능성이 있는데요. 각각의 유-, 혈액형을 가질 확률은 사분의 일이고요. 내가 사분의 일의 확률로 O형 유전자를 갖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O형인 사람은 부모님이 에이오형, 비오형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나의 유전자형을 모르지만 경우의 수를 통해서 나의 유전자형, 내 부모님의 유전자형도 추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페이지의 표를 보시면요. 자, 이 페이지에 혈액형 조합 법칙표인데요. 이 표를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부모님의 혈액형을 조사합니다. 가령 내 부모님의 혈액형이 에이비형이라면 그러면 각각 유전자형이 에이에이형 또는 에이오형일 가능성이 에이에이형 또는 에이오형이고요. B의 유전자형은 비비형 또는 비오형이 있으니까 이렇게 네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고 이 네 가지의 경우의 수의 각각의 유전자, 자녀의 유전자형을 계산해 낼 수 있잖아요. 자, 에이에이형의 A형과 비비형의 B형이 만나서 에이비형의 혈액형, 또 에이비, 또 에이비, 요렇게 만나서 에이비, 요렇게 만나서 에이비, 또 요렇게 만나서 에이비. 아, 그러면 에이에이형과 비비형이 만나면 전부 다 에이비형 혈액형을 갖게 되네요. 그래서 어, 우리 집에는요, 형도 에이비형이고요, 저도 에이비형이고요, 동생도 에이비형이고요, 전부 다 에이비형이에요 라고 하면, 아, 부모님이 에이에이형, 한쪽은 비비형이구나 라고 추측할 수 있겠죠. 자, 또 에이에이형 또 비오형이 만났다면 우리가 요렇게 하면 에이비형, 요렇게 하면 에이오형, 또 요렇게 하면 에이비형, 요렇게 하면 에이오형 이 나올 거고, 어, 선생님 그러고 보니까 저희 집은요 에이비형하고 동생은 A형이에요. 그러면 아, 부모님이 한쪽은 에이에이형, 한쪽은 비오형이구나 라고 또 추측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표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럼 다른 것도 한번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서 어, 부모님 전부 다 비비형인데요. 그러면 가능성은 비비거나 어, 비비거나 또 유전자형이 비비거나 비오거나 비오비오거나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고, 각각의 자녀가 나올 수 있는 유전자형은 계산해 볼 수 있겠죠. 비비, 또 비비, 또 비비, 또 비비. 어? 이거는 백 퍼센트 확률로 B형만 나오네. 어, 우리 집은 형제들이 다 B형이야. 그러면 양쪽 부모님이 다, 다, 다 비비, 비비형이구나 라고 역으로 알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표를 활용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각자의 부모님의 혈액형을 물어보고 그 혈액형을 통해서 유전자형을 추측해 보고 나의 유전자형과 비교해 봤을 때 우리 부모님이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역으로 추측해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보통 본인의 혈액형은 알지만 유전자형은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잖아요. 이렇게 경우의 수를 통해서 나의 유전자형과 부모님의 유전자형을 알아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본인이 알아낸 유전자형을 우리 수학체험 보고서를 통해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재밌는 수학체험 주제를 가지고 다시 만날게요. 안녕!